네, 한식진흥원 이규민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한식진흥원 이사장 이규민입니다.
네, 먼저 이 한식진흥원은 어떤 기관이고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한식진흥원은 이제 공공기관으로서 농림축산식품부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2010년도에 설립되었고, 이제 15년이 되었죠.
네.
주로 이제 우리 사업이나 정책의 근거는 한식진흥법에 근거하고 있고, 어떤 사업을 주로 하냐면 한식진흥, 한식과 한식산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이제 기본이 되는 한식에 대한 연구 개발, 그리고 그 연구 개발한 것들을 인재 양성, 그것들을, 그리고 홍보, 한식 홍보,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복합 문화 공간인 한식 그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이음이라고 안국동에 있는데 거기서 그런 체험 공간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또 전 세계 글로벌 소비자들 접점에 있는 그 국내외 한식당들의 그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2010년에 설립이 됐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한 15년여간 이 한식진흥원이 노력해서 거둔 대표적인 성과들을 좀 꼽으신다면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예. 대표적으로 우리가 글로벌 한식 소비자 만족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만족도 조사하는데 전 세계 그 18개 도시, 주요 도시, 뭐 뉴욕, 런던, 파리, 뭐 도쿄 이런 쪽을 대상으로 10,000명을 대상으로 하는데 예전에는 그다지 높지 않았어요.
네.
한식에 대한 만족도가. 근데 지난해는
예.
90.8 그 퍼센트를 만족도를 높였고, 요게 최근 5년간 계속 90점 이상의 높은 그 기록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점수를.
아, 네.
그러니까 한식에 대한 긍정적 벌써 이미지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고요. 더 이제 나아가서는 우리 한국의 장단극이 문화가 작년 12월, 2024년 12월에 인류가 보존할 가치가 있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가 됐어요.
네.
거기에 우리가 그 2017년에 TF팀을, 타스크포스 팀을 만들어서 그걸 노력을 해서 작년에 결실을 맺었죠.
네. 예. 우리 그 사찰 음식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금 등재가 추진이 되고 있죠?
예. 예, 네.
예.
지난 5월에 우리가 이제 그 국가 무형유산으로 등재가 됐습니다.
네.
이게 왜냐하면 그 사찰 음식의 그 어떤 핵심 가치가 그 이제 그 생명 존중, 그리고 절제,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서 그런 것이 구현된 우리 한국의 고유 음식 문화로서 인정받아서 이제 그 국가유산청에 등재가 됐고, 더 나아가서 인류가 보존할 가치가 있는 우리가 정말 그 사찰 음식의 철학과 가치가 전 인류들에게 좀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제가 알기로는 불교문화사업단하고 조계종에서 그 사찰 음식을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네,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가 무형유산으로. 예. 그렇죠. 네네. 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서. 예, 예. 예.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한식, K-푸드의 위상은 어떻게 좀 체감이 되세요?
이번에 K-팝 데몬 헌터스에서 김밥이나 우리가 라면 뭐 그런 것들 나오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우리 음식, 우리 먹거리에 대한 전체적인 브랜드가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 전 세계 도시 중에 그 음식, 미식으로서의 전쟁터인 곳이 하나가 있어요.
예. 그렇죠. 네. 어딥니까?
모르세요? 도시 중에 생각해 보세요.
미식의 전쟁터, 뉴욕인가요?
정확해요. 뉴욕이에요. 뉴욕인데, 뉴욕에는 전 세계 그 국가들의 음식이 와서 거기서 아주 그 미식 애호가들의 전쟁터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한식, 미쉐린 가이드 스타 받은 게 12개나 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식에 대해서 지금 뉴욕에서 가장 핫하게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그 분야가 한식이에요. 그게 전 세계 미식가들이 보고 있어요.
예, 예.
미식가들이 보고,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가장 우수하다는 게 아니고 일식이나 뭐 중식이나 프렌치나 이런 건 궤도에 올라왔는데, 이제 한식이 다이나믹하게 계속 그 새로운 트렌드를 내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사찰 음식 얘기를 조금 더 해보면은요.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사찰 음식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데, 이사장님 느끼시기에는 현장에서 어떻습니까? 실제로 반응이.
우리가 이제 한식, 그 사찰 음식이 해서 우리가 이제 좀 열심히 그 글로벌하게 활동하시는 분들 초청을 많이 초청 많이 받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정관 스님이세요.
네네. 정관 스님이시죠. 셰프들의 셰프라고 불리시죠.
네, 아주 인품도 훌륭하시고 이제 존경하는 <laughs> 그 스님이신데, 이 정관 스님이 해외 나가면 사람들이 막 인사를 해요.
네. 네. 다 알아보시죠, 이제는.
네, 그게 저는 2017년에 그 넷플릭스의 셰프의 테이블에 나왔어요.
네네.
근데 그 셰프의 테이블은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 셰프들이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그러니까 전 세계 그 좀 아주 유니크하고 그 유명한 셰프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하고 나서 우리는 한국에서는 그거 관심도 없었어.
네.
몰랐어요. 근데 외국에서는 그 반향이 엄청났어요.
예.
그 이후로 사찰 음식에 대한 관심들이 더 커졌어요.
네네.
저는 이제 사찰 음식이 갖고 있는 철학과 가치, 그것이 저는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이게 공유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예. 오는 10월에 한식 컨퍼런스 행사 열리죠.
네네.
예, 어떤 행사로 마련이 되는 겁니까?
아, 그 컨퍼런스가 우리가 이제 글로벌 전략, 우리 한식 컨퍼런스 이제 글로벌 전략, 그리고 한식 발전 방향을 주제로 이제 매년 열리는데요.
네.
올해가 3회예요. 지난해는 이제 3,000가게에서 열렸었는데, 작년에 이제 제가 12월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장담그기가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 것을 우리가 조금 그 차원에서 그 한국의 장문화 그리고 미래 인재 양성, 그리고 글로벌 한식 비즈니스 요 주제로 논의했어요.
네. 네.
요게 왜 중요하냐면 그 전 세계 그 인플루언서들을 좀 초대를 해요. 유명 셰프들을 그 자리 기자분들이나.
네네.
그래서 한식을 좀 접하고 하는 그런 자리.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국내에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외국인들이 좀 이쪽 분야의 오피니언 리더들 봤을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를 이제 좀 논의하는 자리이고, 그 행사는 이제 유튜브 이제 스트리밍으로도 이렇게 방송이 돼서 좀 참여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한식의 세계화를 위한 어떤 전략을 짜고 지원을 하고 이끌어가시는 입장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한식의 글로벌 미식 브랜드화. 그러니까 한식하면 거기 맛있어.
네.
한식은 신뢰할 수 있어. 뭐 이런 제가 적절할지 모르지만 제가 만약 모르는 브랜드의 벨기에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맥주 부심이 있어요.
네.
이게 벨기에에서 왔어. 그럼 저는 신뢰를 해요. 벨기에 사람들의 그 맥주 워낙 유명하니까 치즈 하면 뭐 프랑스나 스위스 치즈.
어. 음.
한식 하면 한식, 아, 건강해. 그리고 맛있어. 그리고 그 장문화, 그 장으로 해서 그런 한식은 믿고 신뢰할 만해.
어.
그런 것들이 저는 어느 정도의 위상이 좀 갈 수 있는 그런 좀 토대. 그러니까 한식이 이제 글로벌 미식으로서 딱 자리매김하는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예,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한식진흥원 이규민 이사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